파이널 판타지 십사는 세계에서 알아주는 알피지 게임답게 여러 굵직한 게임들과 콜라보를 해왔는데요. 패치 오 점 일영에서 니어 오토마타와 협업해 이십사 인 레이드를 만들었고, 패치 사 점 삼육에서는 몬스터헌터와 콜라보레이션하여 사 인 토벌전 그 리오레오스 수렵전을 만들었죠. 이번 육 점 오일 패치에서는 Fall, Fall, Everybody Fall, 폴가이즈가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다만 상시 이벤트가 아닌 오월 칠일부터 칠월 일일까지로 기간이 정해져 있는데요. 그래도 비정기적으로 추후 계속 열릴 예정이라고 하니 혹시라도 놓치게 된다면 다음을 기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십사는 유료 온라인 게임이나 이번에 무료 플레이가 칠십 레벨까지 확정되었죠. 레벨 십오 이상이면 콜라보 퀘스트를 할 수 있으니 폴가이즈 유저라면 파이널 판타지 십사에서 폴가이즈가 어떻게 구현되었는지 체험해보고 비교하는 재미도 남다를 것 같습니다. 이번 콜라보 게임은 파이널 판타지 십사의 미니게임 골드 소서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시작 퀘스트를 받으면 폴가이즈가 에오르제아에 열리게 된 계기를 설명하고 바로 퀘스트 완료가 되어 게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최대 스물네 명이 참여 가능하고 총 삼 라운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 라운드에서 인원의 삼분의 일인 여덟 명이 탈락, 이 라운드에서 절반인 여덟 명이 탈락 후 마지막까지 남은 여덟 명이 삼 라운드로 최종 결승 진출을 하게 됩니다. 게임을 진행할 때마다 맨더비 포인트인 엠지피 말고도 맨더비 골드 소소 면성인 엠지에프를 줘서 이상과 연기교본, 악보, 꼬마친구, 탈것 정말 많이 교환할 수 있습니다. 폴가이즈를 처음 하면 이른답게 떨어지고 떨어지고 또 떨어지는 무언가가 되고 맙니다. 하지만 익숙해지면 어느새 삼 라운드에 진출하고 요리조리 피해서 왕관도 써보게 되죠. 파이널 판타지 십사 좀 해봤다 하는 분들은 업적을 주시하고 있을 텐데요. 한시 이벤트이지만 이 콜라보는 업적 칭호도 가지고 왔습니다. 무려 우승을 백 번 해야 하는데요. 다른 모험가들과 경쟁해야 하는 만큼 쉬운 일은 아니지만 백 번을 모두 채운다면 대한콩이라는 칭호도 주니 한 달도 안 남은 이벤트 기간 동안 이 업적을 노리고 모두 함께 떨어질 준비를 해보는 것도, 네, 그렇지만 괴라라 업적임은 틀림없으니 녹화한 영상을 복귀하여 장판을 맞은 곳을 다음번에는 피하는 식으로 도전했는데요. 잘하는 사람과 경쟁하게 되더라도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는 법, 실수할 때를 놓치지 않고 기회를 잡으면 우승은 나의 것이 됩니다. 경쟁자가 많다면 잠시 쉬는 것도 심신에 도움이 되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